미분적분학 입문 2주차 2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 우리가 했던 함수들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성질이라면은 주로 뭡니까? 뭐 함수들을 갖다가 어떤 분류하는 데 어떤 성질이겠죠. 그래서 이제 뭐 단사함수, 전사함수, 전단사함수 또는 그죠? 뭐 전단사가 바로 일대일 대응함수 있죠. 그래서 이제 함수들의 이제 성질인데 주로 뭡니까? 함수들 중에서도 그죠? 뭐 증가하는 함수, 또 감소하는 함수, 또는 뭡니까? 우함수, 기함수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함수들을 갖다 이제 분류를 주로 하는데 그죠? 어떤 특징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지 또 어떤 성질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3절 함수의 이제 성질에 대해서 볼 겁니다. 자, 성질을 대해서 그죠? 공부를 또 하려니까 정의가 또 쭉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앞에 우리 강의 노트 하는 거 배우셨죠? 정의 1.31 이렇게 적으시고, 자, 먼저 함수 f x에서 y로 가는, 그죠? 예, 함수를 적어 놓고, 그 다음 1번 해가지고, 자, 1대1 함수, 그죠? 1대1 대응하고 다릅니다. 요 1대1 대응하고 1대1 함수 다릅니다. 그죠? 1대1 함수 또는 다른 말로 뭡니까? 단사함수 그래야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영어로는 뭐죠? Injective function, injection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Injective function, injective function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영어로 뭐 단사, 우리는 주로 중고등학교 때 단사함수 또는 그죠? 1대1 함수라고 많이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의입니다. 자, 정의역 x의 임의의 두 원소에 대해서, 자, 요거는 이렇게 표시하라 그랬죠? 이건 뭡니까? 자, 임의의 그죠? 정의역에 있는 두 원소니까 x1, x2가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임의의 두 x1, x2. 그러니까 정의역에 있는 그냥 임의의 두 개의 원소를 이제 뽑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뽑았을 때 그 뽑은 값이 있겠죠. 각 값이 만약에 다른 값입니다. 그죠? 하나는 1이고 하나는 2입니다. 그죠? 그러면 함수를 걸었을 때에 그 값도 뭐가 됩니까? 다를 때 이것을 뭡니까? 1대1 함수 또는 단사함수를 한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래서 정의역에는 무조건, 그죠? 다른 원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다른 원소가 있을 때 그걸 걸어봅니다. 걸어보면 경우수 두 가지가 있죠. 걸었을 때 함수값이 같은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그 함수값이 다를 때 그것을 이제 1대1 함수라 그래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이면 이거다. 자, 대우도 한번 볼까요? 그죠? 자, 이거의 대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대우를 보면은 좀 더, 그죠? 함수를 또 이해가 좀 더 빠릅니다. 그러면 부정이니까 f의 함수를 걸었을 때, 그죠? 함수를 걸었을 때에 두 개의 값이 만약에 같다고 해봅시다. 같다고 해버리면은 정의역 값이 뭐가 되면 결국 같더라라는 게 바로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1대1 함수, 단사함수의 정의는 임의의 두 개의 원소에 대해서 x1, x2가 다르다 이면은 이렇게 적죠. 그죠? 이면은 fx1, fx2 다르다가 되고, 자, 동치죠. 이게 참이면 이것도 참이니까 반대로 fx1하고 fx2가 같다이면은 x1, x2가 같다. 이것이 바로, 그죠? 1대1 함수 또는 단사함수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되겠죠. 1, 2, 3이 있고, 그 다음에 뭡니까? 뭐, A, B, C, D가 있겠죠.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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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1대1인데, 그죠? 남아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사실은 1대1인데 완전한 1대1이 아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걸 X라 하고 이걸 Y라 합시다. 그러면 여기 다르다 이면은 이것도 다르죠. 그죠? 그 다음에 2, 3도 다르면은 AB도 다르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두 개의 원소 다를 때, 그 상도, 그죠? 다를 때, 그거를, 그죠? 1대1 또는 단사함수라 이렇게 이야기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사함수, 이제 surjective. 또 간단하게 뭐 surjection 이렇게 하면 surjective function은 말 그대로 전사니까 정의역에서 전부 다 전체가 사용된다. 함수를 이제 어떤 빛에 비유했을 때 사용된다는 의미로 볼 때, 그죠? 전부 다 사용되는 함수를 전사함수란다. 즉 뭐가 됩니까? 여기 치역이죠. 치역과 공역이 같은 겁니다. 그죠? 전부 사용하니까 치역하고 치역하고, 그죠? 이 공역이죠. 치역하고 공역이 같은 전부 다가 사용되는, 즉 y 쪽에, 그죠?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 사용될 때 이거를 전사함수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조금 더 또, 그죠? 우리가 또 고급적으로 또 표현한 게 있네, 그죠? 자, 전사함수를 y의 임의의 원소에 대하여, 그죠? 대하여, 그죠? Fx equal y를 만족하는 원소가 존재할 때 fx를 전사함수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기호화하면은 이제 기호 배웠잖아요. 그죠? 자, y에 있는 앞에 함수 정의는 정의역에 있는 임의의 원소를 뽑았지만은 전사함수는 다릅니다. 전부 다 사용했기 때문에 y에 있는 임의의 원소입니다. 그죠? 자, 임의의 y에 있는 이 원소에 대해서 뭐가 존재해야 됩니까? 여기에 x가 존재해야 되죠. 유니크 할 필요는 없습니다. X에 대한 x가 존재한다. 뭘 만족합니까? Fx equal y죠. 자, 이것을 만족하는 such that 어떤 x가 존재하기만 하면은 그게 바로 전사함수다. 자, 한번 볼까요? 전사라는 것은 y에 이렇게 남아있으면 안 되는 거니까 어떤 원소를 잡더라도 이 말이 그 말 아닙니까? 그죠? Y에 남아있는 게 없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만약에 남아있는 게 있다면 어찌 됩니까? 임의의 y를 잡았을 때 대응되지 않는 x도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y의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이야기는 함수값에 의해서 뭡니까? Y에 남아있는 값이 없다는 이야기니까 어떠한 y 값을 잡더라도 대응되는 x값이 존재한다 하고 같은 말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치역과 공역이 같다라고 적어도 되고 이 말을 조금 수학적으로 고급스럽게 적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공역에 있는 임의의 값에 대해서 보내주는 fx equal y를 만족하는 x값이 항상 존재하는 거죠. 존재할 때 그것을 뭡니까? 전사함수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 결국은 제가 이 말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말 자체가 바로, 그죠? 나오면 안 된다는 이야기니까 여기 바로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죠. 치역하고 공역하고, 그죠? 딱 일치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거를 전사함수를 한다. 그 다음에 1대1 대응함수는 이제 1대1 대응은 말 그대로 뭡니까? 전단사 함수라고도 하고 1대1 함수라고 그럽니다. 그죠? 이걸 갖다 이제 뭐 bijective function이라고도 이야기하고 그냥 간단하게, 그죠? 1대1 correspondence Correspondence, 그죠? CORRESPONDENC 1대1 correspondence, one to one correspondence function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1대1 대응함수 또는 전단사 함수라는 것은 이제 1번, 2번을 다 만족하는 겁니다. 남아있으면 안 되면서 1대1입니다. 요 단사함수는 뭡니까? 요게 남아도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안 남으면서 단사함수가 바로 1대1 대응이죠. 그래서 요것이 안 남는다는 이야기는 뭐가 됩니까? 전사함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1대1로 가야 된다는 이야기는 1대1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남지 않으면서 1대1이 바로 전단사 함수다. 정의는 뭡니까? 1대1 함수이면서 전사함수일 때를 우리가 1대1 대응함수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이제 명확하게, 그죠? 정의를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시면은 그 이해된 것을, 그죠? 제가 앞에 노트 하던 방법 있죠? 막 글로 적을 필요 없이 그냥 기호해가지고 탁탁 적으시고 되는 경우 안 되는 경우 나름대로 이해한 것을, 그죠? 다 예제로, 그죠? 딱 하나 적어주시면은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또 이해되는 걸로 생각하시고 또 이해가 잘 됐으면 또 응용도, 그죠? 바로바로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했죠. 대우라는 이야기를 제가 앞에서 한번 미리 해버렸네, 그죠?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했죠, 그죠? 자, 두 번째 이제 이거는 이제 전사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그죠? 전사니까 전사함수가 아니더라도 이거는 일반적으로 성립하죠. 항상 뭡니까? 이거는 여기, 그죠? 치역이고 이게 바로 공역이죠. 항상 치역은 공역의 부분집합이죠. 이건 당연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라는 이야기는 결국은 뭡니까? 이거죠. 그죠? 즉 y가 fx에 포함된다는 이야기입니까? Y가 fx에 포함되면은 뭐가 됩니까? 요거 두 개가 성립하니까 같은 거죠. Fx가 y에 포함되고 y가 fx에 포함되면은 결국은 뭐가 됩니까? Fx는 y하고 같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말은 뭐가 됩니까? Y가 fx에 포함된다는 말은 y에 남는 게 없다는 이야기죠. 요거는 치역이니까 다 대응된다는 이야기고, 이 y 값이 여기 포함된다는 말은 y 값이 결국 뭐가 됩니까? 어떤 대응되는 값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이 말입니다. Y의 임의의 원소에 대하여 y가 fx에 속한다는 뜻이므로, 속한다는 말은 치역이니까, 그죠? 어떤 x가 존재해가지고 y는 fx란 뜻이 되겠습니다. 즉 y의 임의의 원소 y에 대하여 이 역상이 뭐가 됩니까? 공집합이 아니라는 뜻이 되겠죠. 만약에 1대1 함수 같으면 뭐가 됩니까? 요거는 역상이 뭐가 됩니까? 공집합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1대1 함수는 여기 남아도 되고 남지 않고 fx equal y가 된다는 이야기를 제가 요로 표시했는데 거기에 대한 설명을 지금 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상 공집합이 아니라는 뜻이므로 전사 함수라고 존재하면은 그죠? X의 원소는 Y의 원소보다도, 그죠? 좀 많거나 같게 되겠죠. 그죠? 만약에 전사함수라 같으면은 최소한 이렇게 되는 것도 전사함수 아닙니까? 그죠? 요거 두 개가 있고, 그죠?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있다. 그러면 전사니까, 그죠? 이렇게 어찌든 간에 여기 나오면 안 되니까, 그죠? 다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면 최소한 뭐가 됩니까? 두 개가 두 개, 두 개 되면은 전사가 되겠죠. 다 했을 때. 근데 일반적으로 전사가 되려면 요 개수가 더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 X의 원소는 Y 원소보다도 많거나 같아야만이 전사가 된다라는 것도 참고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1대1 대응함수. 1대1 대응함수는 남지가 않으면서 뭐가 됩니까? 1대1이니까 뭐 이런 경우 아닙니까? 그죠? 개수가 똑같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1, 2, 3이면은 A, B, C니까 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한 개씩 뺏기 이렇게 여기 되겠죠. 그래서 1대1 대응이 되겠죠. 그래서 1대1 대응함수는 개수가 뭡니까? 같다고 생각이 되겠죠. 그래서 X와 Y의 원소의 개수가 같은 것으로 뭡니까? 간주해도 무방하다. 그래서 이게 이제 유한개일 때는 뭡니까? 유한개일 때는 뭡니까? 원소 개수 같겠죠. 자, 그런데 무한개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 무한개는 개수 살릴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무한개일 때에 대한 이야기, 이제 X, Y의 원소 개수가 무한히 많아도 상관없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무한개일 때는 그러면 개수를 어떻게, 자연수가 뭐 몇 개입니까? 그냥 무한개인데, 그죠? 무한개는 어떻게 이렇게 개수를 살리냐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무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면은, 예를 들자면, 그죠? 자, 자연수의 집합과 정수의 집합 사이에 원소가 어떤 게 더 큽니까? 자연수의 집합보다는, 그죠? 우리 이렇게 이야기한다 아닙니까? 집합상으로는, 그죠? 집합상 더 크죠? 근데 개수는 있잖아요. 개수가. 집합이 그대로 개수가 같습니까? 이거 두 개, 개수는 뭡니까? 개수는 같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집합이 더 크다 해서 개수가 더 많다 이렇게 말은 못합니다. 여기 많은 뭐냐면 이게 이제 무한의 특징입니다. 그죠?
유한일 때는 집합이 크면은 뭡니까? 개수가 더 많죠. 근데 이제 무한일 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무한에 대한 뭡니까? 정의를 좀 알아야 되겠죠. 이 무한의 정의가 뭡니까? 그냥 무한이 많은 겁니까? 그래서 수학에서는 정의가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한집합이라는 것은 제가 너무 기초 작업하는데 시간을 많이 좀 지나가는데, 자, 기본만 조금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조금 빨리 나갑니다. 자, 무한집합의 정의가 뭐냐니까 적당한 진부분 집합과 뭡니까? 적당한 진부분 집합이라는 건 진짜 부분 집합이죠. 진부분 집합과 1대1, 1대1 대응이 존재하는 집합. 이렇게 이제 수학에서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제 무한집합이라는 것은 적당한 진짜 부분 집합이 있는데 그것이 뭡니까? 원래 집합하고 1대1 대응관계가 존재하는 집합을 무한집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뭡니까? 부분 집합으로서는 전체 집합하고 개수가 1대1로 존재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그죠? 유한집합이겠죠. 그러면 유한집합이라는 것은 뭡니까? 무한집합이 아닌 경우죠. 그래서 수학은 항상 흑백논리입니다. 무한집합이 아닌 집합입니다. 즉 무슨 말입니까? 유한집합상에서는 부분집합이면서 개수 같은 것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1에서 10이다 칩시다. 그럼 10개 중에서 부분집합이면서 10개하고 같은 집합이 있습니까? 없다 아닙니까? 5개 잡으면 부분집합인데 개수가 더 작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유한집합일 때는 부분집합이면 무조건 개수가 더 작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지 않는 집합이 무한집합인데 적당한 진부분 집합이 있는데 개수가 같게 하는 것이 있으면은 그게 바로 무한집합입니다. 자, 자연수 한번 볼까요? 자, 자연수는 뭡니까? 자연수가 무한집합인지 또는 정수가 무한집합인지를 보려면 뭐가 됩니까? 부분집합이 존재해가지고 1대1 대응관계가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자, 다음까지 정의합니다. 자, 정의역을 자연수라 두고 공역을 정수라고 둡니다. 그러면 이 안에는 뭐가 됩니까? 자연수 안에는 짝수 홀수가 있겠죠. 이거는 뭡니까? 홀수일 때, 그다음에 이거는 짝수일 때입니다. 그래서 자연수가 짝수일 때는 뭡니까? 짝수일 때는 음수로, 홀수일 때는 뭐가 됩니까? 홀수일 때는 양수로 딱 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정수도 뭐가 됩니까? 두 가지로 나눠지죠. 양수, 홀수로, 양수, 음수로 나눠지니까 홀수일 때는 K가 1이면은 뭡니까? 1이죠. 요 K가 1이면은 1, 0도 이게 포함되죠. 그래서 이제 짝수 0도 그 짝수니까 그죠? 짝수일 때는 뭡니까? 음수로, 홀수일 때는 양수로 보내주게 되면 여기에 뭐가 됩니까? 1대1, 1대1 대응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수하고 제수는 뭡니까? 무한이기 때문에 이러한 성질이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개수는 작고 집합이 작지만은 전체하고 뭡니까? 개수가 똑같은 그런 뭡니까? 부분 집합이 존재하는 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죠? 자연수와 정수의 개수가 서로 같다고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자연수는 뭐가 됩니까? 자연수는 무한이죠. 그럼 뭐가 됩니까? 여기에 대해서 짝수 집합이죠. 짝수 집합. 짝수 집합하고 뭡니까? 1대1. 그러니까 자연수의 부분 집합이 짝수 집합 아닙니까? 그래서 짝수 집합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함수를 정의하면 1대1 대응관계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n도 뭡니까? 무한집합이 되는 경우죠. 그죠? 그럼 뭐가 됩니까? 짝수 집합도 무한합니까? 그럼 짝수 집합은 뭐가 됩니까? 4의 배수 집합의 부분 집합이죠. 4의 배수. 4의 배수 집합은 분명히 뭡니까? 짝수 집합의 뭡니까? 부분 집합이죠. 그죠? 요것도 뭐가 됩니까? 1대1 대응입니다. 할 수 있죠. 짝수 집 4의 배수 붙으면 나머지가 0, 1, 2, 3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0, 1에 대해서 이제, 그죠? 짝수도 소분해서, 그죠? 대응시켜주는 함수를 정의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자연수도 무한집합이죠. 이 무한집합이 되려면 뭐가 됩니까? 부분집합으로서 1대1 대응관계가 있어야 되겠죠. 그게 짝수집합이라는 이야기죠. 그럼 짝수집합도 무한 아닙니까? 그럼 짝수집합도 뭡니까? 부분집합으로서 1대1 대응관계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그게 바로 4의 배수집합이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짝수집합, 홀수집합, 4의 배수집합, 뭐 2의 배수, 그 다음에 3의 배수 이런 것들 다 뭐가 됩니까? 무한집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뭐냐니까 1대1 함수는 유한집합일 때는 항상 부분집합이면 개수가 같죠. 근데 무한이면은 부분집합이라서, 그죠? 그 개수가 상당히 작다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1대1 대응함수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x와 y의 원소의 개수가 같은, 그죠? 대응관계 함수를, 그죠? 함수가 1대1 주로 함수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1번은, 그죠? 모든 함수가 뭐 전사함수, 단사함수, 또 1대1 대응함수로 나눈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1대1 함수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전사함수도 아닌 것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x의 제곱이죠. 그죠? 자, x의 제곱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배웠으니까 앞에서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 이거는 1대1 함수가 아니죠. 왜냐니까 1하고, 그죠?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되니까, 그죠? 1대1 아니죠. 1대1 아니죠. 그 다음에 전사함수, 전사함수도 아니죠. 요 자체가 다, 여기 뭡니까? 여기 바로 공역이죠. 공역이고, 여기 바로 여기 치역이 되겠죠. 여기 F에 뭐가 됩니까? R이 되겠죠. 그러면 F에 R이랑 다 이거 임으로, 그죠? 이거 임으로 이것도 뭐가 아닙니까? 전사가 아니죠. 그죠? 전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함수가, 그죠? 전사함수, 단사함수, 전단사함수로 이렇게 분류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함수를 성질을 할 때 1대1 함수도 있고 전사함수도 있고 1대1 대응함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지, 모든 함수가 막 그 중에 세 개 중에 한 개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그 예가, 그죠? x제곱, 이거는 1대1 함수도 아니고 전사함수도 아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뭡니까? 정의역을 또 축소하면 또 만들 수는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하지만 정의역을 축소하거나 공역을 축소하면 1대1 함수 또는 전사함수를 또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정의역을 자, 0에서 무한대까지로 해버리면 뭐가 됩니까? 무한대까지 해버리면 여기 되겠죠. 그죠? 요거는 또 뭐가 됩니까? 요거, 여기 되고, 그 다음에, 요 값을 해버리면, 그죠? 0에서 무한대까지를 쫙 해버리면은, 이거는 무슨 함수가 됩니까? X가 한 개씩 대응되죠. 그래서 이제, 치역과 공역은 같지 않지만은, 1대1 함수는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공역을 또 축소해버립니다. 그죠? 공역을 축소할 때 뭡니까? 이 전체 R로 안 하고, 요 빨간색 있죠? 요걸로 만약에 공역을 해버리면, 공역 축소, 여기 바로 공역 축소죠. 여기.
축소한 결과, 요거는 정의역을, 그죠? 정의역을 축소한 결과 일대일 함수가 되고 전사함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기존에 이 R에서 올라가는 fx제곱 함수는 정의역이 R이고 이건 정의역이 이거죠. 그죠? 그래서 정의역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f는 x제곱이 같은 함수지만은 R에서 올라가는 함수랑 0에서 무한대로 가는 함수랑은 사실은, 그죠? 다른 함수죠. 그죠? 앞에 이야기했죠. 정의역이 다르면 함수가 다르다 이야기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그죠? 이 함수가 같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1대1도 아니고 전사가 아닌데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뭡니까? 필요에 의해서 1대1하고 전사함수를 만들고 싶다면 정의역과 공역을 적당하게 조절하면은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예제 1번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1번입니다. 자, 예제 1번은 너무나도 잘 아는 함수가, 그죠? 전단사 함수인가 하고 그 다음에 증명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제가 이야기했죠. 그죠? 이 기초수학 같으면은 그냥 그래프를 그리고 전단사 함수다라고 넘어간다 그랬죠. 그런데 우리 이번 학기에서는, 그죠? 이제 증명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좀 논리정연하게 뭔가 좀 설명까지 해야 되는 부분이 우리가 이번 학기 하는 수학이라 그랬죠. 그래서 자, 전단사 함수라고 했으니까 증명할 때는 뭐 됩니까? 전사 and 전사 and 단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단사 함수는 금방 했다 아닙니까? 그죠? 두 개의 값이 다르다고 가정하자. 이 가정이죠. 가정하자. 그럼 함수를 한번 보내봅니다. 어떻게 정의되어 있습니까? fx1은 x1 더하기 1이고 fx는 x 더하기 1입니다. 자, f1, x1하고 x2가 다르기 때문에 이 결과값도 다르겠죠. 그래서 이것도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단사함수가 정의가 된 거죠. 자, 그럼 대우로 한번 해볼까요? 대우도 됩니다. 대우는 뭡니까? 자, f의 x1하고 f의 x2가 같다고 가정하자. 그럼 뭐가 됩니까? x1 더하기 1은 뭡니까? x2 더하기 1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약분에 지어주면 x1은 뭐가 됩니까? x2가 되죠. 그래서 두 개가 같을 때 정의역에 있는 값도 같으면은 이게 바로 뭡니까? 단사함수 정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단사함수입니다. 그래서 앞에 제가 이야기했죠. 정의대로 증명하나 대우를 가지고 증명하나 같은 결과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의역과 치역이 같음으로 전사함수다. 자, 전사함수라는 것은 금방 이해했죠. 자, 여기 이렇게 해주면은, 그죠? 여기 정의역이고 여기 뭐가 됩니까? 공역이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니까 0일 때 0일 때 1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렇게 여기 되겠죠. 여기 y는 x 플러스 1 아닙니까? 그러면 뭡니까? 요 x에 있는, 자, 그러면 x의 모든 값들이 뭐가 됩니까? 요 값들에 의해서 다 나오죠. 이렇게 요런 값들이, 여기 있는 값들이, 그죠? 1대 1이죠. 요 값들이 다 뭐가 됩니까? 이 값들에 대응이 돼버리죠. 즉 f의 r 값이 같아지는 거죠. 이거는 뭐가 됩니까? 전사함수가 되는 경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자, 뭐랬습니까? 단사이고 동시에 전사인 함수일 때 우리가 정의해서 뭐랬습니까? 전단사 함수를 했고, 다른 말로 뭐랬죠? 1대1 대응 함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복잡한 함수가 있더라도 어쨌든 간에, 그죠? 이러한 뭡니까? 절차를 걸쳐서 전사함수, 단사함수를 여러분들이 보여줘야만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2주 2차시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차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2주차 2차시 여기서 마치고 2주차 3차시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